안녕하세요. 도끼니 여러분 반가워요. 요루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로블록스를 켰는데요. 오늘 로블록스에서 무엇을 할 거냐면요. 제가 원래 집 꾸미기를 하려고 했는데 아, 도통 생각이 안 나는 거 있죠? 그래서 약간 옛날에 만들었던 집들을 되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의 반응도 보고 어, 새로운 영감을 얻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어, 여기 일단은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해본 집부터 어, 둘러보면서 그때의 기억을 같이 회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들어오세요. 첫 번째 집은 과연 뭘까요? <gasps> 바로바로 핑크하우스. 제가 로블록스에서 처음으로 꾸몄던 집이죠. 되게 꾸미는데 돈도 얼마 안 들었고 음, 약간 진짜 벽돌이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정말 원본에 충실한 느낌이 드는 집이죠. 근데 정말 사랑스러운 집인 것 같아요. 음, 두 번째 집으로 가볼까요? 근데 집이 몇 개 사라진 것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로빈님이랑 그 꾸미기 대결을 했던 집인데요. 가구가 다 어디 갔지? 아, 제가 다 팔았습니다, 사실. 여기 로빈님이 꾸미신 방만 이렇게 남아있네요. <laughs> 네, 이거 되게 티격태격하면서 꾸몄었는데 어, 음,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 그 지금 보니까 로빈님 상당히 잘 꾸몄네요. <laughs> 세 번째 집은 바로바로 여러분들이 크게 관심을 가져주셨던 라벤더 하우스예요. <gasps> 와, 지금 생각해도 약간 색 조합이나 이런 게 상당히 사랑스러운 집이죠? 이게 나름 열심히 꾸몄는데 어, 지금 봐도 예쁘네요, 라벤더 집. 음. 네 번째 집은 <gasps> 이것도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큰 관심을, 이 집을 이용한 영상이 두 개나 올라가 있습니다, 유튜브에. 카페 만들기와 카페놀이 하는 영상이 올라가 있었는데 음, 지금 생각해도 잘 꾸민 것 같아요. <laughs> 그 댓글 중에 여기 밖을 거울로 붙여달라고 했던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거울을 몰라가지고 그냥 커다란 창문에 붙였었는데 어, 최근에 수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훨씬 뻥 뚫린 느낌이 들고 예쁜 것 같아요. 이 안에 들어가면 제가 적어놓은 메뉴도 있고, 음, 여기 막 이렇게 소-, 손님들한테 서빙할 그 요리? <laughs> 음식들도 있고, 아, 여기 안은 제가 막아놨네요. 직원 휴게실이라서 제가 막아준 것 같은데 여기 직원들이 잘 쉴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놨고요. 문 닫고 이러면 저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층에 올라가면 <gasps> 짜라란! 그리고 그 다음에 만들었던 게 바닐라 하우스였나봐요. 정말 담백하네요. <laughs> 서서히 저의 집 꾸미기 실력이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인다고 해야 되나? <laughs> 여기는 티비였죠. 제가 그 당시에 이걸 꾸밀 때 반대로 돌려가지고 이 티비를 설치를 했었는데 댓글로 저거 좀 돌려달라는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돌려놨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어, 사이다를 위해서 여기 뒤에 이렇게 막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붙여놨었고 바닐라 적어놨었고 여기 안에도 아 여기는 지금도 마음에 들어요. 잘 만든 것 같아. 포토스팟 정말 예쁘고 여기는 바닐라 부엌, 여기는 바닐라 욕실인데 되게 간단하네요. 이 층에 올라가면 바닐라 침실이 있죠. 음, 여기도 진짜 간단하네요. <laughs> 크리스마스 때 꾸몄던 건데 어, 그냥 정말 포토존? 이런 느낌이라서 이 눈꽃을 표현한 이 별을 겹쳐놓은 이 장식은 지금도 마음에 드네요. 여기 눈 느낌 나게 이거 연기도 이렇게 설치해놓고 사진도 찍었었죠. 어, 다른 구독자분들과 우연히 만난 구독자분들과도 여기서 사진을 몇 번 찍었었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 집은요? 스카이하우스. 아, 이것도 여러분들이 정말 좋게 봐주셨어요. 이건 제가 처음으로 작은 집 구조를 좀 파격적으로 바꾼? 바꿨다고 해야 되나? 맨날 여기 안을 그전에는 침실로 만들었었는데 여기를 부엌으로 만들어버리고 화장실은 그대로 쓰고 여기에 침실을 제가 따로 만들었었죠. <laughs> 이거 붙여가지고 벽돌 이렇게 탁 붙여가지고 침실 만들고 여기 그거 만들고 뭐 티비가 없는 집이었고 나름 저한테서는 큰 도전이었어요. 음. 진짜 우리 집이에요, 이거는. 진짜 우리 집. 진짜 바, 저희 집을 배경으로 제 방을 흉내내서 만든 거였는데요. 여기 안에 들어가려면 좀 들어가기가 힘든데 여기 안에 들어가려면 펫을 꺼내고 아, 됐다. 아, 아 겨우 들어왔어요. 아, 진짜 겨우 들어왔네. 와. 와. 예, 보시면 진짜 우리 집을 배경으로 만든 집이었는데요. 이 문이 있긴 하지만 가짜 문입니다. <laughs> 여기가 제가 맨날 로블록스 방송을 한다는 기준으로 이렇게 딱 꾸몄었는데 지금 봐도 상당히 지금 제 방이랑 비슷해요. 딱 봐도 아, 내 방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이것도 나름 어, 실제로 로블록스 플레이 하는데 실용성은 없을지도 몰라도 나름 멋졌던 집이라고 생각해요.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냐 또. 그리고 다음 라임하우스. 이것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반응을 좋게 해주셨어요. 음, 어, 이거 잘 꾸몄는데? 확 늘었네요, 이때. <laughs> 이때 제가 확 늘었었네요. 여기, 아, 여기도 깨끗하게 메웠고. 어, 여러분들도 제 집 꾸미기 실력의 변화가 보이시나요? <laughs> 그리고 또, 음, 네, 아, 이거는 아직 안 꾸면, 안 꾸민 집이고, 초호화 펫숍이라 해서 만들었었죠? 펫을 관리해주는 펫스파를 제가 만들어줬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관리받는 실과, 여기는 브이아이피 룸, 여기는 직원 휴게실이고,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만들었었죠? 여기 위에는 그 탈의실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었던 집이고, 이 집 역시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아해 주셨습니다. 어, 지금 봐도 잘 꾸몄네요, 이것도. 음. 여기는 사과 하우스죠? 어, 여기도 잘 꾸몄네. 딱 진짜 사과 느낌이 딱 나지 않나요? <laughs> 여기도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아해 주셨던 집이에요. 여기 가운데를 막아놨고, 화장실, 어, 화장실도 약간 지금까지 봤던 화장실 중에서 제일 컨셉에 확실한 그런 집이네요. 사과 하우스. 그리고 여기 또 미니궁. 아, 이것도 의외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침실이 왜 없냐고 댓글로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이 남겨주셨는데, 아, 임금님은 여기서 잠을 자지 않습니다. 아니, 일을 하시다가 피곤하시면 여기서 누워 자요. <laughs> 그래서 침실이 없습니다. 이건 무슨 집이지? 아, 파스텔 하우스네요. 최근에 올라왔던 파스텔 하우스죠? 어, 여기가 지금까지 만들었던 작은 집 중에서 제일 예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제일 예쁜 것 같아. 보시면 침실도 너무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고, 여기는 뭐, 뭐 화장실이네요. 여기가 저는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제가. 여기는? 아, 별하우스네요. 그냥 가구에는 돈이 별로 들지 않았는데 이 네온 사인들이 <laughs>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제 주머니가 거덜이 났지 뭐예요. 근데 여기도 약간 신박하죠? <laughs> 나름 신박하지 않나요? 아, 이거는 여기도 이름 안 적어놨네. <coughs> 여기는 복숭아 하우스. 여기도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아해 주셨는데요. 아, 근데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꾸밀 때 되게 진땀을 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 넓으니까 느낌이 새롭네요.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아요. 여기는 레인보우 노래방, 하우스가 아니라 노래방이었죠. 노래방을 컨셉으로 만든 집이었는데, 글쎄요, 여기가 예쁘다고 말씀해주시는 토깽이 분도 있고, 뭐 색이 조금 어지럽다 이렇게 말해주시는 토깽이 분도 있었어요. 되게 호불호가 강했던 제가 만들었던 로블록스 집이죠. 어쨌든 여기까지 지금까지 만들었던 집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그때 그 영상의 기억이 있으신가요? <laughs> 아니, 만들었던 당시 상황이 궁금하시면 각각 집을 만들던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어, 자, 요루루는 오늘 여기까지 어, 여러분들을 만나뵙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가보겠습니다. 안녕!